하시죠.
제가 목사님께 한 가지 질문 드릴 게 있는데요.
네.
그 연약한 자녀를 양육하다 보면 특히 엄마 아빠, 그러니까 부모가 한 마음이면 아주 이상적이고 그 아이를 케어하고 양육하는데 별로 문제가 없는데 제가 만난 몇 퍼센트 정도의 가정을 보면 그 부모 중 한 분이 그 자녀의 장애를 연약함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가정이 조금 와해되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자녀를 제대로 돌보지 못하고 한쪽 부모에게 짐이 져서 제가 만났을 경우는 주로 이제 엄마가 많이 짐을 담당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부부도 멀어지게 되고 그리고 온전한 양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를 제가 종종 봤는데요. 목사님께서는 이런 부모를 만나셨을 경우 부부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그 상담을 해주셨었는지 제가 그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예, 당연히 그런 일들은 많이 있고요. 자녀들 그 마음의 문제, 삶의 문제뿐만 아니라 인생에 다가오는 우리가 시작하지 않았는데 결과를 책임져야 되는 어려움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 부부가 동일한 마음, 동일한 해석을 하지 않는 경우들은 실은 많습니다. 안타깝죠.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가정이 와해되기도 하고 또 혹은 여전히 한쪽은 좀 더 많은 책임과 아픔을 지고 다른 한쪽은 계속 블레임하고 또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는 일도 많습니다. 특히 이제 자녀들이 있는 경우도 그러하고 가정에 뭐 큰 불행이 다가왔을 때도 그렇습니다. 제가 늘 그런 말씀하면 기억나는 한 가정이 있습니다. 참 좋은 가정이고 너무 행복한 좋은 가정이었는데 뭐 가슴 아프게도 장성한 자녀가 아주 끔찍한 일을 당해서 뭐 이제 죽었습니다. 그랬는데 그 화목했던 가정이 해체가 돼버렸습니다. 이 그들에게 다가온 그 삶의 충격에 대해서 뭔가 내가 블레임을 하고 뭔가 분노의 대상을 발견해야 되겠는데 분노의 대상이 딱히 없는 거예요. 큰 충격은 받았는데 이 충격에 대해서 뭔가 내가 반응을 보여야겠는데 그 반응을 누구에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리석은 것은 그러다 보면 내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의 감정을 해소하게 되고 심지어 자기 자신에게 나의 감정을 해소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함께 행복한 가정이었을 때는 결코 하지 않았을 행동들을 자기 자신에게 하는 경우들이 있고, 배우자에게 행하는 경우가 있고, 또 다른 가족들이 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가정은 그 지역에서 소문난 인고 부부에다가 자녀들이 너무 아름다운 자녀들이 남자, 그러니까 아들하고 딸이 있었는데 아들이 끔찍한 일을 당하고 무슨 뭐 어떻게 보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라고 하는 당하고 난 다음에 가족들이 해체가 되어버렸어요. 이 두 분, 부모가 특히 그렇게 소문난 분들이었는데 이 다가온 충격을 어떻게 해결할까? 그래서 가해자는 익명의 누구인데 를 블레임하다 보니까 이게 해소가 되어버렸거든요. 지금은 뭐 정말 불행하게 살고 계시는 건데요. 아까 말씀하신 우리 부부가 사랑해서 자녀를 생산했는데 자녀가 고통 가운데 있는 현실을 발견해요. 그러다 보면 특별히 이제 말씀하신 대로 좀 더 사랑이 많은, 또 책임을 좀 지려고 하는 어떤 한 분이 책임을 많이 지게 되고, 다른 분들은 때로는 방관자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남자들은 술 드시는 분도 많고, 또 뭐 이제 말을 조심해야 하는 것이죠. 누구 때문에 누구의 가족의 전력이 뭐 이런 서로를 블레임하는 경우도 당연히 있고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것을 우리의 삶의 문제로 절대 일어나지 말았어야 될 일로 해석하는 순간 그 모든 해석은 그 자녀에게 그대로 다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녀가 그것을 왜 모르겠습니까? 부모의 시선을 자녀가 왜 해석하지 못하겠습니까? 영적 존재잖아요. 해석하거든요. 그래서 부모들이 먼저 합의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의 문제가 아니라 내 자녀가 문제로 해석이 되는 것만큼 불행한 경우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더 많은 사랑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더 많은 사랑이 허락될 거야 라고 하는 확신이 필요하고 그 사랑의 존재로서 계속 이 자녀를 케어해야 합니다. 그런데 부모가 그 합의가 되지 않으면 한쪽 엄마가 혹은 아빠가 너는 사랑의 존재야 하는데 너는 문제적 존재야. 너 때문에 우리 인생이 괴로워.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어 라고 하는 순간 자녀는 자기의 존재에 대해서 미안해 합니다. 내 존재가 미안한 사람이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내 자녀를 자기 존재에 대해 미안하고 관계에 대해 미안한 자녀로 만들 수는 없잖아요. 아빠 내가 부끄러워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부모들이 먼저 합의하셔야 합니다. 물론 이제 교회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누군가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문제를 당신은 당신의 문제를 부끄러워해야지 라고 하게 만들면 안 됩니다. 그것은 뭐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자녀뿐만 아니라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이혼이라는 것이 현실적으로 있을 수 있잖아요. 이혼한 가정이 있을 수 있고, 혹은 자녀가 뜻밖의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고, 혹은 남편이 아내가 알 수 없는 어떤 이유로 뜻밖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잖아요. 그러나 내가 교회가 그 사람을 보는 시선이 당신은 당신의 존재에 대해 미안해해야지, 부끄러워해야지, 이런 시선이면 우리가 어떻게 한 교회로 함께 예배하고 자녀로 모일 수 있겠습니까? 특별히 가정 안에서 마찬가지인데, 가정에 우리가 일반적이지 않은 또 다른 차이가 나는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제 하나님 앞에서 부부가 함께 잘 토론하고 의논하고 책임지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자녀가 스스로의 존재를 미안해하거나 부끄러워하거나 혹은 부모 앞에 뭔가 죄송한 마음으로 부모를 대하지 않도록 자녀에게 사랑과 자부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원론적이지만 꼭 해야 하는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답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한 가지 더 하실래요?
네.
네.
이거는 약간 연장선상의 질문인데요.
네.
그 목사님이 목회를 하시면서 아까 말씀하신 삼손이나 요셉이 같은 경우 분명히 형제 자매가 있을 텐데요.
네네.
그 형제 자매들을 혹시 상담해 보신 경우가 있는지, 그러니까 같은 형제에 대한 장애로 인해서 성장기, 특히 사춘기 아이들이 겪는 고통이 꽤 큰 걸 제가 목격했고, 저 역시도 저희 남매를 키우면서 여동생의 장애 때문에 오빠가 겪는 괴로움, 혼란 그런 걸 지켜봤는데, 그럴 경우 그 자녀들을 어떻게 이끌어 주는 게 좋은지. 예.
금방 이 질문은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고요. 좀 꺼내기 힘든 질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대답을 할 수 있는 얘기 모르겠긴 한데, 이건 좀 더 데이터가 좀 많이 필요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제가 경험한 것만 말씀을 드리면, 상담을 하는 목회자로서 경험한 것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반드시 깊이 있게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셔야 합니다. 두 가지 이유입니다. 하나는 제가 최근에 이제 제 큰아들은 이미 25 장성해서 이제 임을 집을 나갔고요. 둘째가 지금 11학년, 셋째가 지금 7학년입니다. 근데 이제 첫째는 삼촌처럼 얘들이 느끼는 것 같고, 나이 차이가 나니까 이제 11학년, 7학년은 남매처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11학년 사춘기를 심하게 겪고 있어가지고 요즘 저희 부부가 이제 이 둘째 녀석 남자애를 케어하는 데 많이 집중하고 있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이 7학년 딸이 저하고 한번 이렇게 한판 큰 대전을 벌인 적이 있습니다. 뭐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있고 저는 안 된다고 하고 뭐 이렇게 하다가 얘가 이러는 거예요. 아빠는 요즘 오빠한테는 신경을 쓰고 자기한테 신경을 안 쓴대요. 내가 무슨 소리를 하냐? 너는 지금 아빠한테 100대 0으로 이기고 있는 딸인데 무슨 소리를 하냐? 아니야, 아빠는 그때 이렇게 저렇게 해서 오빠만 신경 쓰고 오빠만 신경 쓰고 오빠만 신경 쓰고 이러는데 말이 다 맞는 거예요. 딸 말이 다 맞아요. 하지만 나는 얼마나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아니야, 근데 아빠는 이렇게 저렇게 했다고. 그래서 제가 그날도 졌죠. 제가 패배했어요. 저희들이 당연히 저는 뭐 제 딸을 너무 사랑하죠. 뭐 그야말로 눈에는 안 아프다 이런 표현들이 딸을 가져보기 전에는 몰라요. 딸 안 가지신 분들은 아직 모르시는 거죠. 정말 너무 사랑스럽고 좋아요. 뭐 존재 자체가 기쁨이에요. 근데 얘가 말을 하기를 사랑이 부족하대요. 그리고 오빠 때문에 그렇대요. 오빠한테 이런 걸 할 때 자기한테는 무관심했었다라고 말을 하는데 뭐 그럴 수 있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제 요셉의 가정하고 뭐 삼손 가정을 이미 오픈했으니까 말씀을 드리면, 삼손 가정에는 형 둘이가 있습니다. 근데 형 둘의 입장에서 미국 오고 싶지 않았습니다. 삼손 때문에 삼손을 케어하는 일이 부모의 일이기도 하지만 가족의 일이었잖아요. 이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삼손을 찾아서 온 동네를 했습니다. 삼손이 집을 자주 나가니까 그래서 관심 있는 것이 있으면 그것을 보다가 계속 따라가잖아요. 그래서 애를 잃은 적이 많습니다. 전주에 살았는데, 한국 전주에 살았는데, 그래서 어릴 때부터 형 둘이 삼손을 찾아서 온 동네를 다 헤맸던 적이 있습니다. 어릴 때. 이 아이들은 어릴 때 이런 상황을 이해하고 찾아다녔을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 부모님, 우리 장로님하고 권사님은 참 좋은 분이, 선하신 분들이고 참 착한 분들이고 정직한 분들이세요. 그런데 삶의 어려움을 만났단 말이죠. 두 사람은 사내 결혼인데다가 이제 이 장로님이 굉장히 직선적인 분이신데 직장을 이렇게 보니까 너무 예쁘고 착하고 그런 자매인데 아버지가 장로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니까 그 자매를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한 분이세요. 그리고 지금은 장로 섬기고 계셨는데 그 정도로 두 사람이 불같이 사랑을 하고 뜨거운 사랑을 하고 좋은 가정을 이루고 했었는데 셋째가 그런 일이 생겼어요. 당연히 두 사람은 서로를 블레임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참 어떻게 보면 단순하기도 하고 복잡하기도 한 것은 우리의 마음에 어떤 자극이 오면 이 자극은 dynamics를 가지거든요. 어떻게 표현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셋째를 케어하고 셋째가 만들어내는 삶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굉장히 compulsive하게 표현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가정 밖으로 표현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셋째가 문제를 만들어내면 첫째, 둘째를 불러서 니들이 뭐하고 있었냐고 따지시는 거예요. 그런 일을 한 거예요. 네 동생이 어디 가는데 왜 그걸 안 보고 있었니? 너는 형인데도 자격이 있니 없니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어릴 때 한 거예요. 근데 아이들이 무슨 죄가 있어요? 아이들이 이 모든 상황을 어릴 때부터 다 깨닫고 알아서 내 동생이 장애가 있으니까 난 동생을 돌봐야지, 난 동생을 와치해야 돼, 이렇게 하지 않거든요. 얘들도 게임하고 싶고 오락하고 싶고 친구하고 놀고 싶은데 동생을 책임져야 된다고? 나는 아직까지 무언가 인생을, 다른 사람 인생을 책임질 만한 어떤 준비도 되지 않았고 어떤 그런 마음도 없는데 부모가 내가 그걸 하지 않았다고 책망을 하니까 마음이 분노가 쌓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 셋째 막내의 문제가 가정 전부의 문제가 되는 거죠. 이 요셉의 가정은 요셉이가 첫째단 말이에요. 밑으로 여동생 둘이가 있어요. 제가 한국 학교에 한 번은 제가 갔었는데 요셉 엄마가 이제 한국 교사를 하고 한국에서 선생님을 했던 가정이에요. 한국 교사를 하고 그런데 요셉이가 이제 좀 이렇게 이제 마음의 질서에 좀 문제가 있다 보니까 행동에도 질서가 문제가 있잖아요. 다른 애들을 좀 이렇게 받아할 수 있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누군가가 나를 받아하는 행동을 해서 아이들이 반응을 이렇게 보이는 것을 아이들한테 너 왜 요셉이가 이런데 너는 반응을 보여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요셉이는 그렇게 할 수 있고요. 아이들은 그런 반응을 보일 수 있어요. 그걸 함께 수용을 해야 되거든요. 요셉이도 잘못한 게 아니고 아이들이 그런 반응을 보이는 것도 잘못한 건 아니에요. 아이들이 좀 더 성숙한 반응을 보이면 좋겠지만 왜 아이한테 그런 반응을 요구해야 해요? 본인에게도 그러한 자유가 있다는 것을 인정을 다 해야 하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셉이가 한국 학교 우리 교회 친교실에서 조금 다른 아이들 받아는 행동을 했는데 다른 애가 이제 안 좋은 반응을 보인 거야. 나 좀 싫어 막 한 거죠. 근데 그때 이 둘째 동생이 이 싸웠어요. 고함을 지르고 우리 오빠 뭐 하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한번 잘 보세요. 왜 얘가 이렇게 하느냐 하면 엄마가 늘 얘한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오빠는 이러저런 문제가 있고 아이들이 오빠를 이렇게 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오빠를 보호해야 돼요.
그러면 이 둘째 아이의 둘째, 셋째 또 동생들인데 오빠를 늘 보호해야 돼, 와치를 늘 해야 되잖아요. 이 아이가 오빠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오빠에게 어떤 누군가가 이렇게 잘못 대한다고 판단이 되면 굉장히 분노하고 행동을 compulsive하게 행동을 해요. 자연스럽지 않죠. 성장 발달이 자연스럽지 않아요. 형제들 간에 반드시 우리가 깊이 고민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특별히 한때는 요셉이나 둘 다 남자아이, 요셉이나 그 삼손이나 둘 다 사춘기에 성적인 문제가 반드시 발생합니다. 반드시 발생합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부모가 잘 성장 발달 과정을 잘 이해해야 하고, 우리가 보통 이제 이름 붙이는 것이 참 어렵긴 한데 발달의 장애라고 말을 하잖아요. 장애라기보다는 발달에 좀 남다름이 있는 건데 그 부분에 대한 부모의 깊이 있는 이해가 필요하고, 함께 자라나는 자녀들에 대해서도 이 아이의 다름이 가족 전체의 다름이 되지 않도록 부모가 잘 소통할 수 있어요. 이 커뮤니케이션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내가 잘 이해가 되지 않으면 어느새 한 아이의 문제가 모든 아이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다른 방식으로. 이 아이는 발달에 조금 남다름이 있는 아이인데 다른 아이는 이것을 보호하느라고 또 다른 삶의 결핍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부모의 지혜가 필요한 것이고요. 이 지혜를 이 지혜로 잘 관리해야 한 아이의 차이는 그 아이의 차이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다른 아이들은 좀 더 성숙해졌을 때 이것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과정으로 만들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말씀드린 대로 제가 경험한 것을 말씀드린 것이지 데이터로 확인된 걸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답이 됐기를 바랍니다. 혹시 또 다른 질문이 있으신가요? 두 개 정도면 충분한 것 같은데요. 네, 뭐 기회가 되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제 오늘 제 생각을 이렇게 나눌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